최근에 말씀을 많이 드렸던 부분이 바이오주 세력들은 어, 시장을 끌어올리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게 국내 세력 레벨이 아니에요. 이거는 글로벌 자금입니다. 저 돈의 규모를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나라 국내 세력 자금으로는 불가능한 규모의 돈들을 글로벌 자금이 끌어올린다. 그래서 진단키트 관련주도 마찬가지로 휴마시스 포함해서 올리기가 상당히 힘든 섹터의 돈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얼마 전에 씨젠이라든지 또 랩지노믹스라든지 이 종목들도 오르는 것이 좀 힘들었어요. 어, 이 돈의 규모를 보시면 거래대금도 칠천억 이 정도 올리는 걸 볼 수가 있죠. 하지만 앞에 저항이 있어서 오르는 것에 제한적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아무튼 이 친구들도 진단키트 관련주인데 진단키트 관련주의 대장이 지금은 오르지 않고 휴마시스 이런 애들이 오르고 있다는 거죠. 차트를 보시면 이전부터 만들어 놓은 그런 그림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그 공중부양형을 좀 제가 자주 언급을 했죠. 이 공중부양형 차트 모양도 만들어 놨었고요. 그리고 엑스엑스바이오 역시도 이전에 저항 때 가격을 올려놓고 있는 이런 모습들도 보여줬습니다. 수젠텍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준비된 녀석들만 지금 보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우연은 아니죠. 진단키트 관련해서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랩지노믹스라든지 씨젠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은 뒤로 하고, 먼저 이 종목들이 그동안 주목을 받지 못했던 수젠텍이라든지 뭐 엑스에스바이오, 휴마시스, 에스디바이오센서 이런 종목들이 오른다는 거죠. 물론 빠른 진단키트에 대한 그 재료가 좀 바뀐 거는 있습니다. 재료가 살짝 바뀌었지만 그럼에도 차트를 봤을 때는 미리 준비한 부분이 보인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바이오라는 건요, 이렇게 돈들의 규모가 큽니다. 자, 그럼 바이오가 계속적으로 넘어갈 수 있는 시나리오가 뭐가 있을까요? 지금 진단키트라고 한다면 그 다음은 치료제겠죠. 다 알다시피 백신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맞았고 백신에 대한 무게를 두기보다 이제는 치료제를 통해서 with 코로나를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상상을 해볼게요. 진단키트에 들어온 지금 돈의 규모가 이 세력들의 돈들이 이제는 진단키트에서 좀 해먹고 다시 이탈해서 치료제로 가면 또 어떻게 될까요? 그럼 치료제에서 이 이상의, 사실 진단키트보다 더 큰 시장 자체가 치료제 시장이거든요. 치료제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돈들이 오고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럼 이건 어떤 걸로 연관이 되는가? 이건 증시가 상승하는 걸로 연관성이 있습니다. 어떤 증시요? 코스닥이죠. 코스닥의 상승 시나리오가 만약에 이 바이오주가 다시 상승해서 올라간다고 하면 일단 전체적인 모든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돈들이 다시 한번 이 한국 시장에 쏟아지게 되는 거고, 코스닥이 상승하게 되면 치료제 관련주뿐만 아니라 이제 산업주들도 같이 분위기를 따라서 돈들이 쏟아지는 낙수 효과를 따라서 상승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공부해놔야 될 건 무엇이냐면 치료제에 관련돼서 종목들을 다 수집을 해놔야 됩니다. 어떤 회사가 위탁 생산을 하는지, 어떤 회사가 자체적으로 치료제를 생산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을 미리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수젠텍과 뭐 지금 올라가는 진단키트 관련주와 같이 차트가 잘 만들어지고 있는 종목들을 찾아야 됩니다. 이전에는 주목을 받지 않았던 게 사실은 제일 좋아요. 주목을 받지 않아야 세력들이 몰래 기습적으로 올릴 수가 있거든요. 현재까지는 일동제약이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선발적인 모습이 될 수 있고 신고가가 눈앞에 있죠. 신고가를 눈앞에 뒀고 상승하고 있고 이걸 따라서 가는 종목들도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얘가 사만 천 원을 뚫게 되면은 그때부터 또 한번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부각될 수 있어요. 그럼 치료제 관련주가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셀트리온도 있죠. 그럼 셀트리온 역시도 주가가 최근에는 많이 때려 맞았지만 반등 위치에서 더군다나 재료가 붙게 되면 반등의 힘이 더 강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시장이 상승하는 힘도 강할 수가 있는 거고요. 일단 지금까지는 우리가 현재 많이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손실 내는 부분이 복구가 되고 원금이 되기 위해서는 시장에 뭐가 있어야 된다? 호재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사실 코로나 사태가 번져나가는 것이 좋은 상황은 아니지만 어쨌든 시장 자체에 돈이 쏟아진다는 것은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코스닥에 편입된 종목들이 상승하는 게 매우 우리에게는 좀 유리한 상황으로 적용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동제약이 상승하면서 신고가를 만들어내면서 따라붙는 종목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또 들어온다. 그리고 진단키트 관련주의 돈들이 진단키트에서 좀 어느 정도 해먹고 거기서 좀 상승을 준 다음에 돈들이 옮겨간다. 그러면 여러분도 기회를 놓치시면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움직이는 건 다 세력 마음인 것 같아요. 우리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도 진단키트 관련주가 막 올랐을 때, 뭐 씨젠이라든지 올랐을 때 그때는 지금 오르는 이런 강세주들이 그렇게 크게 주목을 받진 않았잖아요. 이렇게 큰 돈들이 또 그때는 투입이 되지 않았고요. 그런데 지금 상황은 이 씨젠이 오를 때 상황과 완전 다르죠. 이제는 뭐 신고가를 향해서 가고 더 의미 있는 상승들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의 마음이고 세력들이 보내는 타이밍과 돈에 대한 그 흐름을 우리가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그동안 올린 강의 영상이 많으니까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들을 쭉 보시면 좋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은 비공개로 진행하고요. 와조스키 차트 읽는 사람들 카페에 오셔서 라이브 방송 참여 방법을 확인하시고 함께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